안녕하세요. 치킨티비, 치킨티비, 치킨입니다.
아, 지금 저 형아가 치킨을 먹고 싶어. 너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됐대요. 자, 여러분들 환상의 네버랜드. 그 네버랜드가 아니고 아이스크림 가게 네버랜드 있죠. 그죠? 완전 완전 소리 지졌어요. 지졌어. 자, 네버랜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하나 또 올라오고 있어요. 지구방위대랑 그리고 또 비밀.
여러분들 저희가
근데 여기가 지금 수상한 게 여기 지금 여기 지금 매매 임대가 붙어 있...
아니 여러분들 지금 씨씨, 씨씨티비 무단횡단하지 마세요.
우리 있으면은 그만둔 건가 봐요. 장사를 잘 되는데.
좋아.
여기는 이제 장난감들.
와우. 요거는 이제 책, 책상에 딱 잘 나오는 거예요.
쫀쫀이. 그리고 요 꽈배기.
요거는
자, 여기 추억의 클럽. 추억의 과자들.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여러분들 와, 와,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와, 이런 게 막 많네. 요거는
맞다. 얘는 뭐야?
아, 제가 요거 진짜 갖고 싶은 거예요.
요거?
응.
저는, 저는 옛날 그냥 요거, 요거랑 레벨 원 짜비 그리고 저거 요거, 요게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들.
알아요. 이거 쫄장이라고 엄청 맛있어요.
어,
이게
가성비 오요.
음, 아이스크림 소개할게요.
아이스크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월드콘.
자, 여러분들 개봉 막두.
빨리 닫아야 돼요. 그냥 사장님한테 죽어요. 네, 와, 와가 있고요.
와.
정말 옛날 아이스크림이죠. 한 개째 아이스크림 하면 얘가 먼저 가장 생각나는. 오도 있네요. 오? 오도 있네요. 방금 알았습니다. 여기 그리고 마시멜로. 구워 먹으면 맛있는 캠핑 갈 때. 그리고 위쪽에는 살짝 일본 느낌. 일본인데 이것도
오, 요거 피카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먹어보세요.
어? 아, 요것도 맛있어요. 스니커즈. 아, 그리고 요거. 요거. 저는 요게 얀얀. 영어로 얀얀이라고 써있는 게 진짜 맛있어요. 초코피스.
그리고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고요. 반대편 한번 가볼게요.
자, 반대편 가자.
아이스크림. 여기 틱톡 젤리, 틱톡. 틱톡 젤리.
틱톡에서 유행하는 건데 이제 유행이 끝났죠?
네, 딸기, 사과, 복숭아 맛이 있고요. 여기 프레첼.
와,
프레첼 진짜 많아요. 여기 저기 초코 과자. 이빨 통, 아, 저기 제가 옛날에 좋아했던 폴라포. 이렇게 많아요. 롯데샌드. 인절미. 초코띵초. 요거 맛있나요? 소희씨?
맛있어요?
맛, 맛있나요?
네.
이거 브이콘 요거. 요거 이제 추억의 과자 중 하나죠. 이거 옛날, 옛날에 이거 불량식품 아니었나요?
맞아. 맞아요. 근데 이게 부셔부셔.
아, 요거, 요거 양념치킨 맛 되게 맛있어요.
잠시만요. 이거 부셔 잠시만. 부셔부셔 이게 스캔이 안 돼요. 잘 봐요.
뭔데?
스캔, 스캔이 안 돼요. 부셔부셔가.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어? 됐는데? 못해졌나봐요. 그리고 요거, 요거 맛있나?
근데 요건 맛이 없어요.
초코고요. 네버랜드 소개는 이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스크림들 소개해드릴게요. 밀키스 요맘때 맛자 아이스크림.
오.
오야. 이거 핑팔에 제 동생이 좋아하는 초코맛. 그리고 찰떡 아이스. 요거 초코맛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여기는 안 들어오네?
음.
근데 여기는 씨앗호떡이 있습니다. 씨앗호떡 맛이 있었나요?
여러분들 요거 요거 입에서 톡톡 터지는 거.
요거 수박 젤리인가요?
이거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보석 스티커, 보석, 보석 스티커.
쭉, 저거. 요거, 요건 맛있나요?
아마 맛이 없을걸요?
이제 요거, 요, 요, 얘네 둘이 진또배기 얘네 둘.
아, 맞아.
짜파게티랑 안성.
어.
꾀돌이 이제 양이 너무 많아요.
네. 여러분들, 저희, 저희, 여러분들.
뻥이요? 요거 위에 조그만 서있이 멍청이.
네,
또 그 치, 프링글스가 제일 많은 집 같아요. 이게 프링글스 너무 많아요. 거의 본점 본 약간 프링글스 본사 그 정도로 많아요.
따라라라따.
새콤 장. 소개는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 마지막. 자, 안내문들 그리고 바꿔놓은 스캐너. 이 지난번에 저희가 계산했는데 거스름돈이 몇백 원 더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요 쭈파쭈프
자, 춥다.
요거
유튜브 마칠까요, 이제?
유튜브요?
네.
이제 다 끝났네, 끝났. 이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미니멜츠까지. 마지막으로 미니멜츠. 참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죠? 끊겠습니다.